네, 아, 민주당의 민주파출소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특히 국민의힘이 가장 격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루가 멀다 하고 민주파출소를 비난하는 메시지가 나오고 심지어 민주파출소가 경찰 사칭이라는 억지 주장을 펼치면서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어처, 어처구니가 없습니다만 짚고 넘어갈 부분은 어, 좀 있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경찰 사칭이라는 국민의힘 주장은 어처구니 없는 겁박입니다. 형법 제백십팔 조에 따르면 공무원 자격을 사칭해 직권을 행사하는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그런데 민주파출소가 경찰을 사칭한 바가 있습니까? 민주파출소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는 분들은 그 목적과 취지, 운영 주체를 정확하게 알고 오시는 분들입니다. 아, 또한 경찰서 홈페이지로 오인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겠습니까? 아, 국민의힘이야말로 오인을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공무원의 직권을 행사했느냐의 여부가 가장 중요한데 민주당은 경찰처럼 권한을 행사한 바가 없습니다. 아, 국민의힘도 이 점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있는 것인지 어제 최보윤 비대위원 모두 발언과 십삼 일 미디어특위 보도자료에는 직권 행사와 관련한 사안은 언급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죄가 성립될 일말의 가능성도 없는데 일단 고발부터 하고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고발을 하고 싶다면 우선 국민의힘 자신들이 한 일부터 되돌아보는 것이 순서인 것 같습니다. 먼저 화면 한번 보시면 국민의힘 민생 일일구, 어, 이것은 무려 십 년 전인 이천십오 년부터 설치되어 운영되어 온 조직입니다. 이 자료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홈페이지에서, 어, 올려놨던 홍보물인데요. 소방 상징과도 같은 일일구 명칭을 차용하고 또 소방차 그림도 집어넣고 소방수를 언급하는 것은 공무원 사칭 아닙니까? 여러분의 주장대로라면 국민의힘이야말로 십 년째 사칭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그리고 국민의힘이 민주파출소를 두고 카톡 검열 운운하면서 가짜 뉴스를 의도적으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현수막인데요. 첫 번째 보시면 이재명의 민주당이 당신의 카톡도 보겠답니다. 저희가 언제 보겠다고 했습니까? 이것을 기획한 홍보위원장을 비롯해 관련 국힘 관계자들에 대해서 강력한 대응을 하겠습니다. 명백한 허위입니다. 심지어 국민의힘 고동진 의원은 이른바 카카오톡 검열 금지법, 즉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발의해서 민주당을 저격하고 있습니다만 이 개정안의 골자를 보면 민주파출소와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별 상관도 없는 법안까지 발의한 것은 민주당의 검열 프레임을 억지로 씌워보겠다는 의도가 아니겠습니까? 자, 화면이 하나 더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한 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을 앞두고 국민의힘의 전신이었던 새누리당은 가짜뉴스